저는 현재 보험설계사의 개인 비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정적이고 고수익의 직업을 찾던 중 현재 하고 있는 업무와 관련된 손해사정사를 알게 되었고 그 직업의 매력을 느껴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 34세로 현재 보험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보험업에서도 여러 가지 세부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전문직인 손해사정업을 전문적으로 하고 싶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강의를 전체적으로 2회 정도 듣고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반복해서 강의를 들으며 기초를 다졌습니다. 그 후 전체적인 개념은 손으로 써가면서 암기하고 강사님이 강조해 주시는 부분을 위주로 반복해서 암기했습니다. 법 과목이라 처음에는 용어도 어렵고 딱딱하게 느껴졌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니 어느 순간 감이 잡히고 내용이 좀 더 수월하게 다가왔습니다. 암기량이 많은 과목이다 보니 2월 달에 개념 정리를 해놓고 시험 전에 다시 한번 회독하며 리마인드하는 식으로 공부했습니다.
이 과목은 암기가 답입니다. 기본 개념 강의를 한번 듣고 이론서와 문제집을 파트별로 5번 반복해서 학습했습니다. 특별한 공부 노하우가 있다기보다는 성실함이 매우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보험업법과 마찬가지로 전체 강의를 듣고 어려운 부분은 반복하면서 공부했고 손으로 써가며 암기했습니다. 보험계약법 과목은 판례가 중요하다 보니 교재를 볼 때도 판례를 위주로 여러 번 정독했고 단순 암기보다는 개념 자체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었고 오답 노트를 통해 부족한 부분을 메꿔가는 식으로 공부했습니다.
이 과목은 단순히 1차 시험 합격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손해사정사 실무에서도 쓰일 지식을 쌓는다는 느낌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신경 써서 공부한 과목이었습니다. 이론 강의는 2회, 이론서와 문제집을 4회 정도 반복 학습하면서 암기와 이해를 병행해서 학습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어렵게 느껴졌던 과목입니다. 범위가 방대하고 교재 외에서도 출제되다 보니 어렵게 느껴졌지만 기본기를 충실히 다지자는 마음으로 기본 개념을 전체적으로 써가며 노트 정리를 했고 기출문제를 거의 외운다는 느낌으로 계속 반복해서 풀었습니다. 이 과목은 계산 문제도 출제되기 때문에 계산 문제만 따로 모아서 오답 노트를 만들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보면서 문제 유형을 파악했습니다.
범위가 방대하기 때문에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고 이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범위가 넓고 교과서 내용 외에서도 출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이 과목은 고득점보다는 60점만 맞자 라는 생각으로 공부했습니다. 이론 강의를 여러 번 보면서 이해한 후 이론과 문제를 3번 정도 반복 학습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강사님들의 강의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무제한으로 볼 수 있고 틀린 문제는 또 한 번에 모아서 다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탑에듀 무제한 모의고사 시스템 또한 합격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손해사정이론의 김준학 강사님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시험에 출제되는 내용을 중심으로 압축하여 핵심 위주로 가르쳐 주시다 보니 강의 시간이 너무 길지 않아서 매 강의 집중력을 잃지 않고 수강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수강료가 합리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강사진의 손해사정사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보험업법과 보험계약법을 강의해주신 임지수 강사님의 강의가 좋았습니다. 개념을 칠판에 또박또박 적어주시며 꼼꼼하게 설명해 주셔서 개념 정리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1차 시험은 평균 60점 이상이면 합격이라서 모의고사 점수가 높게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탑에듀로 성실하게 학습하신다면 무난하게 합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동차 합격을 목표로 공부를 시작했지만 학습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2차는 24년 합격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급하게 먹고 행동하다간 1, 2차 둘 다 놓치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 정 힘들다고 생각하신다면 저처럼 1차 먼저 열심히 하셔서 합격 후 2차를 도모하는 것도 한 가지 전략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쉽지 않은 공부이지만 그만큼 뜻깊고 의미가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탑에듀 수험생들이 합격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